메리 크리스마스! 자, 여러분 행복한 성탄절입니다. 자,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이죠. 우리가 그것을 기념하면서 성탄 감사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 드릴 텐데요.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집중해서 예배 드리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경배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아갑니다.
베들레헴 하늘 빛나는 별 보고 동방 박사들 찾아왔네. 천사 찬송소리 들의 목동들에게 주 나신 소식을 전하네. 엎드려 절하세 겸손하신 평화의 왕 예수께 왕 되신 주 앞에 나 경배합니다. 주님만 찬양받기 합당하시니 큰 존귀와 영광 홀로 받으소서. 오 주 앞에 나 나아갑니다. 참 생명으로 빛으로 우리를 찾아오신 임마누엘 하나님 찬양합니다. 햇살보다 밝게 빛나는 주의 영광 모든 어둠 물리치네. 누구도 주 앞에 다가설 수 없네. 주의 거룩한 보좌 앞에 오직 주의 보혈 주의 긍휼을 의지하여 나아가리. 왕 되신 주 앞에 나 경배합니다.
주님만 찬양받기 합당하시니 그 존귀와 영광 홀로 받으소서. 주님 경배합니다. 오 주 앞에 나아가 왕 되신 주님께, 왕 되신 주 앞에 주님 나의 삶을 드립니다. 주님만 찬양받기 합당하시니 그 존귀와 영광 홀로 받으소서. 오 주 앞에 나아갑니다. 오 주님 내가 나아갑니다. 오 주님 내가 나아갑니다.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평화의 왕 되신 주님, 주 앞에 경배합니다. 경배합니다. 주님 나의 삶을 받아주시옵소서. 내 삶의 주인 되신 주, 왕 되신 주, 나 경배합니다.
네, 2000년 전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습니다. 왕으로 오신 것이죠. 우리의 왕, 그 왕 되신 예수님 우리가 찬양합니다. 우리가 신나는 성탄절 찬양을 불렀으면 좋겠는데 나중에 우리 함께 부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도신경으로 우리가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청소년 공동체 졸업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2층 본당에서 우리 졸업생 2명, 박채연 학생과 조현준 학생이 함께 주일 예배, 2부 예배 때 지금 졸업 예배를 드리고 있고요. 저희들은 함께 청소년 공동체 예배를 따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졸업 예배인데 왜 중학교 3학년은 졸업 예배 드리지 않느냐 이렇게 질문할 수 있는데, 청소년 공동체가 중고등부가 합쳐져 있고 총 6년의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 청소년 공동체 졸업 예배는 6년 과정을 다 마친 우리 친구들이 졸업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고등학교를 졸업한 우리 선배들만 졸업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여러분도 곧 졸업식 합니다. 자, 여러분 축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박채연, 조현준 학생 정말로 축하합니다. 사랑해요. 자, 오늘 우리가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주신 말씀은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을까요? 자, 읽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마음이냐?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됨을 함께 여기지 아니하시고 포기하시고 사람의 몸으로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런 마음, 낮아지는 마음, 그리고 자기 자신을 죽기까지 십자가에 희생하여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사랑하는 마음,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가 품으라 그 뜻입니다. 본받으란 말이죠. 자, 오늘 말씀, 예수님의 마음을 어떻게 닮을 것인가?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가? 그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성탄절날 인사하는 인사가 뭐죠? 메리 크리스마스죠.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의 뜻을 아시나요? 자, 메리 크리스마스는 세 가지의 단어가 합쳐진 것입니다. 자, 무엇입니까? 메리, 그 다음에 크라이스트, 그 다음에 Mas라는 이 세 개의 단어를 우리가 가지고 인사를 하는 것이죠. 메리는 무엇입니까? 즐겁다, 즐거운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크라이스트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라는 뜻이죠. 그리스도. 자, 히브리어로는 메시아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자. 자, 성경에서 기름 부음을 받는 사람은 딱 3명 있었죠. 왕, 선지자, 제사장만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자, 바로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의 제사장이 되시고 진정한 제사장이죠. 그리고 우리의 참 선지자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메시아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Mass는 미사, 예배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는 무슨 뜻일까요? 주하나, 어떤 뜻일까? 자, 요셉이도 한번 맞춰볼래? 선우야, 찬영아, 은서, 중학생들은 좀 어려울 수 있지. 하은이나 하경이, 지민이 한번 맞춰봐봐. 시온이하고 에돈이도 거창에서 잘 듣고 있지. 자, 우리 민찬이, 주영이, 영주 다 보고 싶다. 세희야, 정말 한번 얼굴 보고 싶다. 세희야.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무슨 뜻입니까? 네, 바로 우리가 즐겁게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를 예배하자, 경배하자 그런 뜻이죠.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인사하잖아요. 세상 사람들도. 근데 그 뜻을 잘 생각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인사말로 메리 크리스마스지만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뜻은 즐겁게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자, 예배하자 이런 뜻이에요. 놀라운 뜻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모두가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그 우리가 말을 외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다 같이 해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또 방금 보이시죠? 이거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로 이걸 어떻게 읽죠? Xmas라고 읽죠. 자, Xmas가 맞을까요? X라는 것은 X 아니다 이런 뜻입니까? 자, 어떤 뜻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원래는 크리스마스라고 읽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X라는 것은 헬라어의 크리스토스, 헬라어의 크리스토스의 첫 글자 X, 이거를 따서 줄여서 약식으로 쓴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읽을 때는 크리스마스라고 읽어야 맞는 거예요. 자, 크리스마스. 여러분 꼭 그렇게 읽어야 됩니다. 엑스마스라고 하면 아, 그게 아니라고 꼭 여러분 가르쳐 줘야 돼요. 헬라어로 크리스토스. 자, 그것의 줄임말이다라고 여러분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정말 많은 일이 일어났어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일들이 있었는데 그게 무엇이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많은 일인데 역사적으로 아주 중요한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가 영어로 무엇인지 아세요? 역사. 예, 맞아요. 주한이 히스토리. 자, 히스토리. 자, 히스토리입니다. 그런데 히스토리는 his와 스토리 합성어입니다.
자, 그래서 His story 그대로 풀어보면 그의 이야기라는 뜻이에요. 그의 이야기. 그럼 그가 누굴까요? 궁금하죠? 그 세종대왕, 이순신? 아닙니다. 자, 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라는 뜻이에요. 자, 그분의 이야기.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역사가 바뀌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자, 우리가 역사를 몇 년도 몇 년도 이렇게 얘기하죠. 그럴 때 우리가 주로 쓰는 영어 두 글자씩 그 단어가 있어요. 표현할 때 뭐 BC 몇 년, AD 몇 년. 이것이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이게 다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한번 알아볼까요? 자, BC라는 것은 Before Christ라는 뜻이에요. 무슨 뜻이죠? 예수님이 오기 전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BC 572년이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 572년이다. 이 뜻이에요. 자, 그런데 이 BC라는 말을 전 세계 사람들이 쓰고 있어요. 학교에서 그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또한 이게 무슨 일입니까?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역사의 주인공이 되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 이 사건이, 이 성탄이 이 세상 사람들에게 엄청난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이에요. 그건 우리가 나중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반대, BC의 반대 뭡니까? 예수님이 오신 후, 자, AD라고 쓰죠. AD는 이게 라틴어인데 Anno Domini라는 것이죠. 이걸 영어로 풀어보면 In the year of the Lord라는 뜻입니다. 우리 주님의 시대, 우리 주님의 해라는 뜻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해로부터 2023년이 지났다. AD 23년, 2023년 이렇게 씁니다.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과 예수님이 오신 후로의 역사는 기준이 나눠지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길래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났을까요? 자, 예수님은 왜 이 땅에 오셨을까요? 자, 예수님은 인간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가 설교 시간마다 이 말씀을 듣죠. 자, 인간은 원래 죄로 말미암아 죽은 존재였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에서 구원을 받은 거예요. 예수님이 스스로 자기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서 피를 흘렸기 때문에 우리가 죄의 사함을 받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구원에 대한 법칙을 정해놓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법칙이 무엇입니까? 피 흘림이 없으면 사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기와 히브리서에서 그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피 흘림이 없이는 죄 사함이 없다. 피를 흘려야만 우리 죄가 용서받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피를 쏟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믿으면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죄가 없어지고 우리가 죄인에서 의인으로 우리 신분이 완전히 변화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여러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고 이것이 바로 성탄의 가장 큰 의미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성탄은 가장 우리에게 기쁜 날이에요. 정말로 어떤 그냥 즐겁게 모여서 파티하는 날이 아니라 정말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기쁜 날이죠. 우리에게는 정말 희소식이죠. 정말로 잊을 수 없는 날이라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그러면 어떤 모습으로 또한 오셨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오셨습니까? 여러분도 아시죠? 하늘 보좌를 버리고 낮고 천한 모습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성경에 기록합니다. 빌립보서 2장 6절부터 7절까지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볼까요? 그분은 원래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고 계셨지만 하나님과 동등하게 되려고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의 모든 특권을 버리시고 종의 모습으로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습과 하나님의 동등한 신분을 가지셨지만 나는 그런 마음을 갖지 않으시고 그걸 내려놓으시고 오히려 특권을 다 버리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낮고 천한 모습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겸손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모든 것을 버리시고 낮고 천한 모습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또 예수님은 어디에서 태어나셨습니까? 우리가 잘 알죠? 말구유, 마구간에서 태어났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2장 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봅니다. 마리아가 첫 아들을 낳아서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눕혀두었다. 여관에는 그들이 들어갈 방이 없었기 때문이다. 예수님이 여관에 들어갈 그 방이 없었어요. 그래서 마구간에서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어요. 어떻게 너무 초라하죠. 이 땅에 구원자로서 메시아로 오신 분이 말구유에서 태어났다. 정말로 여러분 위대한 집안에서 태어나야 맞는 것 아닙니까? 호텔에서, 산부인과 병원에서, 특실에서 태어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마구간에서 정말로 낮고 초라한 그 곳에서 태어나셨다는 거예요. 야, 하나 우리 예수님은 대단하신 분이시죠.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지 여러분 읽어주십니까? 자, 또한 예수님은 목수의 아들이셨어요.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은 목수였습니다. 목수는 그 당시에 아주 가난한 직업 중에 하나였어요. 돈을 많이 벌 수 없는 직업이었어요. 마가복음 6장 3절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이렇게 말합니다. 자, 예수님은 공생애 시작하기 전에 30년 동안 목수로 사셨어요. 예수님도 직업이 있으셨어요. 아버지와 함께 목수의 일을 최선을 다하셨고 예수님도 이 목공의 기술이 뛰어난 실력자가 아니었겠습니까? 자, 예수님은 아주 부유한 집안이 아니라 가난한 목수의 집안에서 태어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하늘 보좌의 특권을 버리시고 가장 낮은 곳에, 낮고 천한 곳에 마구간에 태어나시고 목수의 가난한 집안의 아들로 태어나셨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무엇을 말해줄까요? 예수님은 어떤 마음을 갖고 계셨기 때문일까요? 자, 여러분, 구원이라는 것은 재산이 많고 적음에 그 기준이 결정하지 않습니다. 학력이 높다고 구원받고 학력이 낮다고 구원 못 받는 게 아닙니다. 신분, 인종 이런 것을 초월합니다. 이것과 전혀 상관없습니다. 구원은 바로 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거예요. 어느 누구나 신분 상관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성탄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큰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어느 누구에게나 놀랍고 기쁜 소식, good news라는 것이죠. 복음, good news. 여러분 잊지 마세요. 자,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돼요. 예수님이 어떤 마음을 갖고 계셨습니까? 우리가 방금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떻게 오셨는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예수님이 어떤 마음을 품고 이 땅에 오셨는가를 알 수 있어요. 하나님과 같은 모습으로 그 동등됨을 취할 것을 내려놓으시고 가장 낮은 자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것은 예수님이 어떤 마음을 가지셨다? 예수님은 사랑의 마음, 그리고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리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이렇게 정말 귀한 분은 없어요. 여러분은 어떤 마음을 품고 살려고 하십니까? 자, 예수님은 이 땅에 살아가시면서 이 마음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어요. 실천하셨어요. 여러분, 가난한 이웃을 찾아가셨어요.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은 왜 일어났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다 모였어요. 그런데 이게 배고픈 상황이 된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서. 근데 얼마입니까? 5,000명 이상의 사람들, 거의 2만 명이죠. 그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그들에게 음식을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하여 나눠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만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보여주신 것이죠. 또한 소외된 이웃을 찾아가셨습니다. 여러분, 삭개오 아시잖아요. 삭개오는 그 당시에 세리장이었는데 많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비난의 대상이었어요. 왕따였죠. 그런데 그를 찾아가 주셨고 그를 진정한 친구로 삼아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병든 자들을 찾아가서 병든 자를 치료해 주셨어요. 그리고 구원을 모르는 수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성경을 가르치셨어요. 바로 예수님은 겸손하시고 긍휼 불쌍한 마음을 갖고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마음을 가지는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예수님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하셨다는 거예요. 죽기까지 순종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죽기까지 순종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죠. 오직 예수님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구원을 받게 됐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그리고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희생, 예수님의 돌봄, 수많은 영혼을 돌아보고 소외된 이웃, 불쌍한 이웃을 찾아가서 따뜻하게 안아주고 품어주셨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행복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기쁜 소식을 그들이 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이런 마음을 가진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 땅에도 이 세상에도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각자 개인이 많은 따뜻한 마음을 품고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각 기관들이 그런 일을 하는 기관도 많이 있어요. YMCA, 기독청년회, 여러분 국제기아대책기구 들어보셨죠? 거기가 바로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굶어 죽어가는 아이들을 살리는, 돕는 그런 기관이죠. 그리고 월드비전 들어보셨죠? 그 다음에 다일공동체, 바퍼, 최일도 목사님, 많은 식사를 못하는 노숙자들에게 식사를 제공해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사랑의 장기 기증 운동본부 등 수많은 기관들이 그 예수님의 마음을, 그 예수님의 사랑과 긍휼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겸손함으로 이런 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 마음을 품어야 될까요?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갖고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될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떤 마음으로 이 땅에 오셨다고요? 겸손한 마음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야 돼요. 예수님을 우리가 닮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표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청소년 공동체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기도합시다. 여러분, 여러분이 공부하는 목적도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한 거예요. 공부를 열심히 해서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는 것보다도 예수님을 내가 닮아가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의 그 마음을 나도 동일하게 품고 이 세상 속에서 여러분의 직업을 가지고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실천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 성탄은 정말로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가르치고자 하는 많은 것들이 있죠. 여러분, 그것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다, 탄생하실 것이라는 것은 구약 성경의 300곳 이상에서 이미 예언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은 거짓이 아니에요. 진짜 사실이에요. 왜 역사가 그걸 증명하고 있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BC와 AD의 기준이 나눠졌다는 거예요. 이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까? 사실이에요. 팩트, 역사적 사실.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고 사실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죠. 이미 2000년 전에 오셨어요. 지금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계시죠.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다시 오심을 기다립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십니다. 그게 바로 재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사랑하고 도와주고 나누고 또 복음을 전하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탄절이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누구 때문입니까? 네, 바로 나 때문입니다. 주하나, 바로 너 때문이야. 하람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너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셨어. 하은아, 잊지 않지? 시온아, 에데나, 은비나, 서연아, 다 마찬가지야. 다진이 한 번만 봤으면 좋겠다, 다진아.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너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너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죄인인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 그게 바로 성탄절의 깊은 의미가 있는 거야. 자, 우리가 그러면 이 한 주간 성탄의 주간에 무엇을 실천해 볼 수 있을까? 자, 예수님의 마음을 실천할 수 있어요. 어렵지 않아요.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의 기쁜 소식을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문자나 카톡으로 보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SNS에 여러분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또 다양한 SNS에 여러분 성탄절의 의미를 담은 이미지 또 이렇게 기사들을 스크랩해서 공유하세요. 그래서 성탄절이 얼마나 기쁘고 좋은 날인가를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세요. 이렇게만 해도 우리가 예수님 성탄의 의미를 나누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집에서 우리 여러분 가족들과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믿음으로 또 그러한 기쁨과 감사로 이 성탄의 주간을 여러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성탄 감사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우리 청소년 공동체 모든 친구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우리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인간을, 우리의 죄인된 인간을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는 그 마음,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은 겸손하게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간 우리 청소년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 동안 성탄의 주님을 기뻐하며 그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기쁜 소식을 전하며 살아가는 청소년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자, 메리 크리스마스. 자, 메리 크리스마스. 무슨 뜻이라고요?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우리가 즐거운 마음으로 경배하자, 기뻐하자, 이런 뜻입니다. 자, 광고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성탄 감사 주일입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감사합시다. 자, 오늘은 청소년 공동체 졸업예배가 있었습니다. 우리 박채연 양, 우리 조현준 군 정말로 축하합니다. 또 대학도 합격해서 또 열심히 이제 대학생으로 살아가야 될 거예요. 화이팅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1월 2일 이제 다음 주일은 신입생 입학 예배로 드립니다. 그래서 내년에 우리 청소년 공동체 9명이 우리 신입생이 올라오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온라인으로 전환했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얼굴을 볼 수 없지만 나중에 우리가 현장 예배 다시 복귀되면 그때 함께 얼굴 보면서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9명의 우리 신입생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 적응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12월 31일 송구영신예배 온라인으로 드립니다. 밤 11시 30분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참여해 주세요. 그리고 온라인 신년 가족 특별 기도회가 있습니다. 1월 3일 월요일부터 8일 토요일까지 저녁 8시에 온라인으로 진행이 됩니다. 가족끼리 함께 참여해 주시고 또 실행 지침이 있는데 그것을 미션을 다 완수하면 엄청나게 큰 선물이 있답니다. 여러분 다 같이 가족끼리 참여하세요. 자, 그리고 생일을 맞은 친구가 있네요. 자, 이서준, 우리 서준이 학생 1월 1일이 생일이에요. 오, 대단합니다. 멋집니다. 1월 1일이 생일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 토요일이네요. 우리 서준이 학생 축하합니다. 미리 축하합니다. 또 1월 1일 되면 함께 축하해 줍시다. 자, 여러분 너무너무 수고했습니다. 우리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